안녕하세요. 사전에 없는 진짜 한국어 강쌤입니다. 오늘의 표현은 전화번호를 따다입니다. 자, 여러분, 따다? 사과를 따다, 별을 따다, 금메달을 따다, 운전면허를 따다. 네, 따다가 들어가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지요? 오늘의 따다는 앞에 전화번호와 같이 사용해요. 그래서 오늘의 표현 전화번호를 따다는 친하지 않은 사람의 전화번호를 물어서 알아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이 표현은 속된 표현이에요. 즉, 수준이 낮고 품이 없는 말이니까 어른 앞에서 또 중요한 자리에서는 사용하지 마세요. 그리고 말하기에서는 전화번호 대신에 짧게 전번이라고도 해서 번호를 따다, 전번을 따다 라고도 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제 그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은데. 그럼 그 사람에게 전화해봐. 어제 그 사람 전화번호를 못 땄어. 아, 전화번호를 딸걸. 즉, 친구는 전화번호를 안 물어봐서 알아내지 못했다 라는 표현 대신 전화번호를 못 땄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후회를 하고 있네요. 오늘의 표현 이해가 되나요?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 남자 전화번호 땄어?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